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클로봇 주주님들 지난주 금요일 아주 시원한 장대 양봉을 뽑아냈는데 지금 이 상승 흐름을 이어갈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클로봇 여기 고점이 끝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클로봇 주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정말이지 클로봇 시원한 장대 양봉을 뽑아줬는데 지난주 금요일에 외국인 기관의 수급 어땠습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어요. 물론 연속적인 투신의 물량도 가세가 되고 있죠. 자, 그렇다면 클로봇 지난 10월 10일이었죠. 상한가 말아올린 날. 자, 이날의 수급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자, 이렇게 10월 10일을 보시면 외국인의 물량 어땠습니까? 거의 140만 주가량 들어와 줬어요. 그때는 기관계 물량도 없었는데 상한가로 말아 올렸죠. 그때 당시 10월 10일에 두렁이가 어떠한 이슈를 올려드렸죠? 맞습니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로 글로벌 로봇 플랫폼 도약을 한다. 자, 핵심적인 내용이 뭐였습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파트너십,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사족보행 순찰 로봇 출시를 한다라는 이슈. 자, 그리고 뭐가 있었죠? 바로 현대차 그룹의 정의선 체제가 완성되었다. 누구와 함께? 바로 지분을 가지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성장과 함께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나스닥 상장 요건 충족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었죠. 자, 그렇다면 이 고점 부근에서 외국인의 그리고 기관계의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상승을 보여줬죠. 자, 그렇다면 클로봇 이 위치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을 만한 핵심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당장 내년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CES 2026이 있죠. 자, 라스베이거스에서 다가오는 1월 6일에서 9일까지의 CES 2026 행사가 있죠. 자, 이때 뭐가 나오겠습니까? 당연하게 AI, 휴머노이드 로봇, 빅테크 기업들이 행사에 참가하겠죠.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현대차 어떻습니까? 12월 12일에 두렁이가 어떤 기사를 공유해드렸어요. 로봇도 이제 현대차입니다. 정의선 회장의 승부수 연 3만 대 찍는 공장 뛰었다라고 하죠. 자, 이제 현대차는 한국의 테슬라입니다. 조만간 진짜 화성에도 보내겠어요. 이러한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 CES 2026의 이슈거리 하나만 나와도 뭡니까? 당연히 클로봇이 따라 붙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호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털리신다고요? 자, 두렁이가 2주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10만원까지는 털리지 마세요. SPG보다 더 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꽉 쥐고 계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죠. 마찬가지로 2주 전에 이거로 AI 로봇은 완벽해진다. 뭐겠습니까? 클로봇의 소프트웨어죠. 그렇기 때문에 전고점 뚫고 날아갈 큰 거 온다라고 분명히 두렁이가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전고점 뚫고 날아갔습니까? 안 날아갔습니까? 전고점 뚫으려고 했던 이 빼꼼자리 빼꼼자리 상승 시그널이 계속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뚫으려고 시도했는데 여기 안 뚫리고 100입니까? 그래서 두렁이가 드렸던 정확한 타점 12월 4일 또 또 또 클로봇을 도대체 몇 번이나 드린지 모르겠어요. 로봇 대장 특급이라고 해서 드렸습니다. 12월 4일의 위치가 바로 여기였습니다. 12월 4일이면 이 위치였어요. 정말 소름 끼치도록 정확한 타점에 드려놨죠. 그리고 늦게 오신 분들 그래도 잡아가시라고 12월 9일에 또 드린 위치가 어디예요? 12월 9일이면 바로 여기 아니겠어요? 요 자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생각을 해보세요. 두렁이가 이 자리에서 드렸지만 이 위에서 타점 나오면 또 드릴 거거든요. 하지만 공부방에 미리 오신 분들은 이 고점까지의 상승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입니까? 순식간에 거의 50%에 육박하는 상승이에요. 공부방에 12월 4일에 오셨더라도 12월 9일에 오셨더라도 이러한 급등 시세 우리가 누릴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두렁이가 이렇게 11월 28일에 세력들한테 물량 내주지 마시라고 털리지 마시라고 영상도 찍어드리죠. 11월 28일이면 위치가 벌써 여기입니다. 여기였어요. 그리고 영상에서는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10월 30일에 이미 금리 인하 땅땅 로봇주들 안 가고 백이나 라고 미리 말씀을 언급해 드렸어요. 자, 클로봇 흔들림 없이 우리가 온전히 상승분을 다 누리시려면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야겠죠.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왜 아직도 안 오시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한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로봇 포함 로봇 관련주들은 말이죠. 앞으로 충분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금리 인하 최대 수혜 섹터가 될 겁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가장 성장성이 높은 섹터이기 때문에 이 모든 시간이 기회가 될 거라는 거예요. 자, 로봇 대시세의 예언 어떻습니까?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10월 16일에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로봇은 절대 끝나지 않아요라고 분명히 강조를 드렸죠. 우리 공부방의 문희님도 보세요. 로봇 대시세를 같이 외쳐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주만 일부 인증을 해주셨는데 복리의 힘 정말 대단하다고 하시죠. 자, 왜 대단할까요? 클로봇 잡아드렸죠. 하이젠 R&M 잡아드렸죠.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싹 다 잡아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이때 당시 439%인데 지금은 더 올라 있겠죠. 자, 과연 11월 변동성 장세에서 두렁이가 이끌어들이지 않았다라면 이러한 퍼센테이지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세요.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26,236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의지하시면서 따라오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두렁이가 안 좋은 종목 드렸다라면 무료 공부방인데 이 수많은 분들 다 떠나가시지 않았겠어요? 자, 하지만 조금 있으면 27,000여 분이 이 방에 모여 계시겠죠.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의 존재를 증명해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로 정말로 주말 사이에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어떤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으며 그 종목들의 위치가 지금 현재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체크해 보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잡아갈 만한 종목들 쌓였어요. 그런 기회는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 좋다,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주말 사이에 공부방 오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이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신다라면은 댓글창에 요 딱 두 글자 폭등 이렇게 두 글자 적어주시면 우리 구독자님들과 두렁이와의 커뮤니케이션 아니겠습니까? 요 두 글자도 꼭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다음 영상을 또 힘있게 찍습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그냥 2번만 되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른쪽에 전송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주말이든 새벽 시간이든 바쁘시고 피곤하실 텐데도 불구하고 두렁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자, 두렁이가 그래서 그 시간대에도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2번에 전송만 눌러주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자, 이렇게 전화로 이것저것 물어보면서 비위를 살살 맞추려 하는 놈들은 나중에 금전적인 요구를 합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을 강조해서 드립니다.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그 링크 보이시죠? 링크 누르셔서 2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셔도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클로봇 분석 도와드리면, 자, 이렇게 클로봇의 신규 상장 이후에 지금까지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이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셔야 됩니다. 저점에서 주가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이 매물대를 한 단계 한 단계 들여 밟을 때 횡보가 굉장히 길었죠. 이런 구간에 개인들을 다 털린다는 겁니다. 물론 25년 초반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의 콜옵션 이슈로 로봇 관련주들이 테마성을 이루면서 오른 건 사실이죠. 자, 하지만 세력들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또 눌렀다가 올릴 때 앞에 있는 이 매물대를 소화해내고, 자, 여기도 그때 당시에 이슈가 부각됐다라면 클로봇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이기도 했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이 횡보 구간 굉장히 길었다는 겁니다. 물론 다시금 올릴 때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싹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또 전혀 새로운 상승 추세를 만들어갔죠. 이 구간들이 매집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상승 나올 때 뭡니까? 장대 양봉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이후에 올랐다 내렸다 올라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했다가 올랐다, 여기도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떻게 됩니까? 11월 지수 꺾이면서 종목들도 영향을 받죠. 하지만 클로봇 어때요? 이 61선 깨지 않는 라인에서 다시 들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이후에 어떻습니까? 또 올라갔죠. 이러한 상승 패턴으로 계속 클로봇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클로봇 이 위치에서 음봉 주면 뭡니까? 신규로 보신 분들한테는 아주 그냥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자, 물론 기존 주주님들은 엉덩이 무겁게 일부 챙기시고 끌고 가시는 거죠. 이게 바로 복리계좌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클로봇은 이렇게 치고 올라갔지만 아직 못 올라온 종목들이 꽤 있죠. 자, 예를 들면 로보스타라든지 LG전자 지분 투자가 돼 있고, 로보스타도 LG전자의 수주에 따른 상승 모멘텀도 여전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트의 흐름도 보세요. 저점에서 이 추세 마찬가지 61선 깨지 않고 21선 위로 올리더니 뭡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고 천천히 또 지려밟고 올라갈 만한 그러한 위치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유일 로보틱스도 보시면 보세요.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추세 올려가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지난주 금요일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갔죠. 이러한 유일 로보틱스도 두렁이가 어떠한 영역대에 드렸습니까? 12월 1일에 시그니처로 드렸던 위치 바로 이날이었다라는 거예요. 요날. 자, 그래서 두렁이가 드렸던 이 위치에서 흔들림 없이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이러한 상승 추세에 누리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클로봇도 지금까지 두렁이가 이끌어 드렸던 만큼 클로봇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고점 매도 도와드릴 수가 있겠죠. 클로봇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자, 그리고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나는 정말 도무지 어떤 종목을 할지 모르겠다 하신다라면은 망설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한 주든 두 주든 잡아 놓으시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이러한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7월 7일이었죠. 7월 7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LS 일렉트릭이죠. 25년 4월달에서 10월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LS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10월 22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LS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LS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LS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LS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2월 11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6월 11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ABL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ABL바이오 4월 7일에 GSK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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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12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ABL바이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1월 24일에 ABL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35,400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1월 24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35,400원에서 20%가 상승하면 약 42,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45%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51,500원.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8월 26일에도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러한 계좌가 바로 복리계좌라는 거예요. 당연히 무조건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 구간에 챙기셔야죠. 하지만 오를 만한 기업들, 시세 끝까지 나올 만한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그 위치도 어떠한 위치에서 드렸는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